하늘나라가 언제 임할지 모르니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열처녀의 비유로 말씀하신 예수님은 이어서 재산을 종들에게 맡기고 여행을 떠나는 주인의 비유를 들어 하늘나라를 설명하셨습니다. 여행을 떠나는 주인은 세 종을 불러 각 사람의 능력에 따라 한 사람에게는 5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제각기 주었다고 합니다. 주인은 종들의 능력을 알았기 때문에 차등적으로 달란트를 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맡긴 돈으로 무엇을 하라는 구체적인 지시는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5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받자마자 곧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5달란트를 더 벌었고, 2달란트를 받은 사람도 그와 같이 하여 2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그러나 1달란트 받은 사람은 가서 땅을 파고 주인의 돈을 숨겼다고 합니다. 오랜 뒤에 주인이 돌아오 주인은 종들과 셈을 하게 되었습니다. 맡긴 돈을 활용하여 재산을 늘린 종들에게 주인은 착하고 신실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리라고 칭찬하시죠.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주인님, 나는 주인이 굳은 분이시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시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시는 줄로 알고 무서워하여 물러가서 그 달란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여기에 그 돈이 있으니 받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주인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다. 그랬다면 너는 내 돈을 돈놀이하는 사람에게 맡겼어야 했다. 그렇더라면 내가 와서 내 돈에 이자를 붙여 받았을 것이다 말하고 그에게 주었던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사람에게 주게 합니다. 그리고 가진 사람에게는 더 주어서 넘치게 하고 갖지 못한 사람에게서 있는 것마저 빼앗을 것이다. 이 쓸모없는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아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돈을 맡긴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한 달란트를 땅에 숨겨둔 종의 발언에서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 종의 표현에 의하면 주인은 굳은 분이셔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뿌리지 않은 데서 모으는 사람으로 아랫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돈을 맡긴 주인은 무서운 주인일 뿐만 아니라 마치 냉혹한 사채업자 혹은 이윤에 눈이 먼 악덕 사업가처럼 보입니다. 돈을 늘릴 능력이 없으면 돈놀이하는 사람에게라도 맡겨 이자라도 붙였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비난으로 보아 능히 주인이 그런 사람인 것처럼 생각되게 합니다. 게다가 그에게 맡겼던 한 달란트를 빼앗아서 10달란트를 가진 사람에게 주면서 가진 사람에게는 더 주어서 넘치게 하고 갖지 못한 사람에게서는 있는 것마저 빼앗으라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그는 시장주의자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가톨릭 신학자이자 경제학자였던 마이클 노박은 바로 이 비유야말로 예수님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자본주의적 시장 경제를 정당화한 가장 명백한 성서적 증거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럴까요? 과연 이 비유의 초점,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를 조장하는 자본주의적 시장 경제를 뒷받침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늘나라라는 나라도 무한 경쟁과 빈부양극화가 지배하는 그런 나라일까요? 그래서 가진 사람은 더 가지게 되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 있는 것조차 다 빼앗기는 나라, 그런 나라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늘나라일까요? 이 비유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다음과 같은 것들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째는 주인이 종들에게 맡긴 돈이 우리가 상상하기도 어려울 만큼 엄청난 돈이라는 것입니다. 당시 실제 화폐 단위로 따질 경우 은화 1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 1데나리온은 노동자의 하루 품삯, 시골 노동자의 하루 품삯을 최대한 낮게 잡아 5만으로 본다면 1달란트 3억 원에 해당하고, 이 돈은 노동자가 쉬지 않고 16년 동안을 일해야 겨우 모을 수 있는 돈입니다. 그러니 종들에게 5달란트 15억? 아니 15억인가요? 그 다음에 9억? 그리고 3억을 맡긴 것 결코 적은 돈이 아니죠. 우리를 더욱 놀라게 하는 것은 도대체 어떤 주인이 종들에게 이렇게 엄청나게 큰 돈을 맡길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듣고 있었을 그 청중들도 아마 놀랐을 것입니다. 도대체 엄청나게 큰 돈을 도대체 무엇을 믿고 종들에게 맡길 수 있는지, 또 그렇게 하는 주인은 과연 어떤 사람인지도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비유로서 하늘나라는, 이 비유가 자본주의 시장 질서를 정당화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관한 비유라는 점을 염두에 두면, 하늘나라는 사람들이 흔히, 아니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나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능력 또한 엄청난 것이다. 아마 이것을 말씀하시려고 한 것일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돈을 받은 두 종은 받자마자 곧 가서 그것으로 장사를 하여 배를 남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두 종이 가서 그 돈으로 이윤을 남겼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주인이 맡긴 원금을 까먹었다면 주인이 돌아왔을 때 이 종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지 상상할 수 있죠? 어쩌면 목숨을 잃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두 종은 자기가 설령 주인의 돈을 까먹어서 목숨을 잃을지 모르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자기를 보지 않고 주인의 기쁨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 그런 위험, 목숨을 건 위험을 무릅쓰고 큰 모험에 자신을 던졌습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자신을 던지지 않고서는 들어갈 수 없는 나라, 그것이 하늘나라입니다. 하늘나라는 모든 이에게 열려 있어요. 5달란트, 3달란트, 1달란트 받은 모든 이에게 열려 있습니다. 능력이 5달란트, 3달란트, 1달란트밖에 없는 사람 모두에게 똑같이 열려 있으나 그 나라 누가 들어가는가? 누가? 아무나 들어가는 것은 아니란 말이죠. 자, 그런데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그 돈을 땅에 숨겨두었다고 합니다. 당시 유대 랍비 법에 의하면 땅에 묻어두는 것이 가장 안전한 도둑 방비책이었습니다. 담보물 혹은 기탁물을 받은 후 곧바로 땅에 파묻은 사람은 설령 그것이 도둑을 맞을지라도 배상의 의무를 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재물을 보자기에 싸두었다가 도둑을 맞으면 조심스럽게 보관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 배상의 의무를 지는 것이 그 당시 규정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종. 한 달란트를 받아 땅에 숨겨둔 세 번째 종. 그는 어떠한 배상의 의무도 지지 않으면서 가장 확실하게 자신의 안전을 지킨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세 번째 종은 주인의 기쁨에 관심을 두지 않고 자기 자신의 몸을 아끼는 데만 주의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악한 사람이 아닙니다. 나쁜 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태만한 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부주의한 종도 아닙니다. 그는 다만 우리 가운데 한 사람처럼 오직 어려운 때에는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의 안위만 생각하는 그냥 평범한 사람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는 다만 주인이 맡긴 돈을 잃어버려 주인으로부터 비난과 처벌을 받을 것을 두려워했던 것이죠. 그는 주인을 위하여 자신을 던지면서 모험을 하지 못하는 사람, 주인의 기쁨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위험에 던지지 못하는 사람의 전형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비난을 받죠. 그는 아무 일도 하지 않기에 그는 게으른 종입니다. 그리고 그는 모든 책임을 주인에게 돌림으로써 악한 종이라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어느 공동체, 교회 안에도 게으른 사람은 있습니다. 일하다가 잘못되면 사람들의 비난을 받을 것이 두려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죠. 이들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지 몰라도 공동체의 발전과 도약을 위해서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 사람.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실로 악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악을 행하는 것보다 더 악한 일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수용소에서 줄줄이 교수형을 기다리고 있던 유대인들이 서 있었습니다. 목이 메어 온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죽어가는 유대인 바라보면서 한 사람이 떨면서 말했습니다. 도대체 나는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데 내가 왜 죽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뒤에 서 있던 사람 그에게 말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죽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그거야말로 악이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게으른 사람이 악하기까지 하는 데 있습니다. 이들은 일이 잘못되면 언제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면서 자신을 언제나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입 바른 소리 도맡아 하면서 정작 자신이 손해보는 일에는 뒷전으로 물러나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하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그가 가지고 있는 능력마저 빼앗기고 그 빼앗긴 능력 가진 사람에게 더 주어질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이미 그런 심판을 받은 악하고 게으른 종은 다시 바깥으로 쫓겨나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지옥 형벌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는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라는 표현을 비유에 세 번 첨가했는데, 이것은 언제나 자신의 죄로 인해 놓쳐버린 구원에 대한 절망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흥미로운 건 주인이 맡긴 돈을 두 배씩 남긴 종들에게 상금이 아니라 더 큰 책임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착하고 신실하게 임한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상급은 물질적 포상이 아니라 더 큰 일, 더 많은 일을 맡기시는 것입니다. 힘은 쓸수록 커진다는 말이 있죠. 우리에게 맡겨진 주님의 일이 아무리 적은 일일지라도 우리가 신실하게 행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실 것입니다. 종들에게 엄청난 금액의 돈을 맡기신 것처럼 주님은 우리가 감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이 보이는 많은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보면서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모험을 하면 우리는 마침내 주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 비유의 진정한 초점은 인간에게 각자의 능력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달란트가 있는데, 이 선사된 하나님의 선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과감하게 사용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 자기 자신의 안위를 위해 보관해 두는 자는 하나님의 미래의 심판에서 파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기쁨, 자기 목숨을 걸고 모험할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만이 얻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또 다른 이 비유의 초점은 하나님의 종들이 두려워하는 방약 무인하고 탐욕스러운 대상인과 같은 분이 하나님이 아니고, 또 이익을 남기지 못하는 종들을 심판하는 무서운 분으로 묘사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비유가 열처녀의 비유, 깨어 있어야 한다는 열처녀의 비유와 최후의 심판 사이에 마태는 이 비유를 배치함으로써 이 비유의 초점이 임박한 하늘나라 세계의 종말이 오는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될 대로 되라고 멋대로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한편으로는 종말을 이용하여 사익을 챙기는 사이비 예언자들을 경계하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성실하게 자기의 일상생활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살도록 권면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죽든지 살든지 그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서라도 주인을 기쁘게 하는 일을 일상에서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른바 종말론적 삶, 곧 세계의 종말이 가까이 왔다라고 믿는 신앙은 그냥 아무렇게나 그러니까 살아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또 두려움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말도 아니죠. 우리가 깨어있든지 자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것, 이것이 종말 신앙을 가진 크리스찬의 일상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사시대 여호수아가 죽은 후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활동했던 유일한 여성 예언자 드보라, 그가 바락에게 가나안 왕 야빈의 군 지휘관 시스라를 치라고 명령했을 때도 사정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가나안 왕 야빈은 철병거, 철로 중무장한 전차 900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철병거 하나도 없었어요. 산간지대를 유랑하고 유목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은 농기구밖에 없는데, 이렇게 중무장한 가나안의 왕 야빈과 맞붙어 전쟁을 하라는 것입니다.
드보라가 하나님께서 야빈의 군 지휘관 시스라와 그의 철병거와 그의 많은 군대를 기손강가로 끌어들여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라고 바락에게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안한 바락, 드보라가 함께 가지 않으면 나도 안 가겠다고 뒤로 버팁니다. 그의 두려움과 불신앙 때문이었을까요? 드보라는 바락과 동행하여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지만 정작 바락은 승리의 영광을 얻지 못합니다. 전쟁에서 패하고 도망친 적장 시스라는 바락이 아니라 야엘이라는 한 여인의 손에 목숨을 잃습니다. 바락이 전쟁에서는 승리했으나 승리의 영광을 얻지 못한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불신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의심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과감하게 자신을 모험에 던지지 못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착하고 신실한 종은 언제나 자기 자신의 안전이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기쁨을 먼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주님을 위하여 위험을 무릅쓴 모험에 자신을 던지는 사람이죠. 이 모험, 불확실한 미래에 거는 투기가 아니라 확실한 미래에 거는 투자입니다. 여러분, 하늘나라에 대한 예수님의 다른 비유들을 보십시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은데 보물이 밭에 숨겨져 있는 것을 아는 사람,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는 사람과 같고, 값진 진주를 발견한 상인이 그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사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여러분, 우리 경동교회 이 앞 저 뒤쪽에 거기 땅을 파면은 다이아몬드가 막 어마어마하게 있다. 그러면 교회를 팔아서라도 사야겠죠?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늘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이미 압니다. 다 알아요. 거기는 보물이 묻혀있는 밭입니다. 거기는 내가 사서 금방 여기서 사서 팔아도 10배는 남길 수 있는 값비싼 진주 같은 나라라는 것 다 압니다. 여러분, 우리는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현재가 불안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미래가 가장 확실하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사람들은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고 합니다. 현재가 불안하고 미래가 불확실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확실하지 않은 미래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 믿는 사람 아닙니다. 그 사람은 무당 믿는 사람도 그럴 수 있어요. 내 현재가 불안하고 내 미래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신을 찾는다면 그는 왜 굳이 기독교에 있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 미래가 확실합니다. 진주가 감춰지고 보물이 묻혀진 땅과 같은 나라, 하나님 나라이죠. 우리는 하늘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확실히 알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가 확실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불확실한 현재의 모험에 우리 자신을 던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래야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습니까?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신실하였으니 이제 내가 많은 일을 네게 맡기겠다. 와서 주인과 함께 기쁨을 누려라. 기도합시다. 질그릇 같은 우리 안에 엄청난 능력을 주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과감히 감당함으로써 주님의 착하고 신실한 종으로서 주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